너 오늘은 집에서 뭐 하고 있니? 아직도 계속 놀고 있는 거냐? 너 언제까지 그렇게 집에만 있을 거야?
어머님, 저는 결혼 전에 분명히 집에서 살림만 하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강아지도 2마리 키우기 때문에 집에서 애들이랑 있어주지 않으면 안 돼요.
그건 알지. 그런데 너도 한번 입장 바꿔 생각해봐라. 너가 애를 낳는 것도 아니고 네 남편은 쇠가 빠지게 일하느라 삐쩍 말랐는데 너는 집에서 놀고 있으니 지켜보는 내 입장에서 마음이 편하겠니?
아이 없이 살기로 한 거 남편도 다 동의하고 결혼한 건데 대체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제가 나가서 일을 안 한다고 해서 돈을 못 벌어오는 것도 아니고 저 혼자서 집안일 다 하고 있잖아요. 어머님도 평생 전업주부로 사셨으면서 대체 제가 왜 못마땅하신 건데요?
나는 그냥 너가 아까워서 그렇지. 그 좋은 대학 나와서 젊은 나이에 집에서 놀고만 있으니까.
제가 좋은 대학을 졸업했든 안 했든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자꾸 이러시면 저도 가만히 안 있을 거예요.
아유, 됐다. 내가 말을 말아야지. 지 걱정해서 하는 말인데 어른 말을 들을 생각을 안 한다니까?
저는 올해로 결혼 2년차 33살 여자입니다. 시어머니 말씀대로 저는 집에서 살림하는 백수면서 동시에 백수가 아니에요. 결혼하기 전에 친정아빠가 작은 상가 하나를 제 앞으로 돌려주셔서 매달 월세로 150만 원 수입이 발생하고 20대 초반 미국에서 대학 다니며 유학하던 시절에 친구도 없고 너무 외로워서 밤마다 취미 삼아 노래를 작곡하고 작사를 한 적이 있었어요. 아빠 친구 분들 중에 연예계 쪽에서 일하시는 분이 제 노래를 듣고는 그 중에 몇 곡을 가져가서 기존 가수 앨범에 사용하셨죠. 덕분에 저작권료로 많지는 않지만 50만 원에서 많게는 100만 원 정도의 돈이 들어옵니다. 제가 6년간의 긴 미국 유학 생활을 끝내고 한국에 돌아와서 남부럽지 않은 대기업에 취직을 한 적도 있었는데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엄청난 노동 강도를 버티지 못하고 2년 만에 건강까지 다 망가지더라고요. 더 이렇게 살다가는 정말 큰일 나겠다 싶어서 직장 그만두고 집에서 쉬면서 살고 있습니다. 결혼 전에 남편에게도 나는 내가 일하고 싶을 때 일하겠다고 분명 이야기했고 많지는 않지만 매달 제 앞으로 200만 원 정도의 돈은 들어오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큰 부족함은 없었어요. 돈으로 따지자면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신혼집도 저희 친정아빠 명의로 된 집에서 공짜로 살고 있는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남편에게 빌붙어 산다는 느낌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 집에서 강아지 키우며 유유자적하게 사는 제 모습을 오직 시어머니 한 분만은 못마땅하게 여기고 잡아먹지 못해 안달이셨죠.
당신 엄마가 자꾸 나한테 이래서 돈 벌어오라고 난리야. 당신도 어머님이랑 똑같이 생각해? 내가 나가서 직장 다니고 돈 벌었으면 좋겠어?
우리 엄마는 당신이 하루 종일 집에만 있으면 심심할까봐 그런 거지. 나는 별 생각 없어. 당신이 나가서 일을 하건 집에 있건 맘대로 해.
나 결혼하기 전에 했던 약속을 잊어버리지 마. 나 분명히 내가 일하고 싶을 때 알아서 일하겠다고 했어. 내가 돈을 못 벌어오는 것도 아니고 나가서 일하라고 강요하는 순간 당신도 끝이야.
알았다니까. 엄마한테는 내가 이야기 잘할게.
얘기하기는 뭔 얘기를 해? 지금까지 이런 적이 한두 번이야? 대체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신다는 건지 모르겠네?
옛날 분들이라 어쩔 수 없어.
어머님도 평생 일 안 하셨으면서 왜 나한테만 자꾸 나가서 일하라는 건데?
너무 기분 나쁘게만 듣지 말고 그냥 걱정되니까 하시는 말이겠지.
내 앞에서 당신 엄마 편 들 거라면 그냥 당신 엄마랑 살아.
왜 또 그래?
남편은 중간에서 이도저도 아닌 애매한 입장을 취하고 있었어요. 가장 확실하게 제 편을 들어주고 지켜줘야 할 사람이 저렇게 한 발짝 물러나 있으니까 그게 더 불안하고 답답하고 짜증나더라고요. 결혼하기 전에 분명히 제 말에 동의하고 집에서 살림만 해도 먹고 사는데 아무런 문제 없다고 확인하고 결혼했는데 대체 왜 생각이 쉽게 바뀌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남편이 저렇게 우물쭈물하는 사이에 시모는 집요하게 저를 공격했고 허구한 날 잔소리를 듣는 저도 점점 화가 쌓여만 가고 있었죠.
내가 친구한테 들었는데 공공도서관에서 일하면 시간도 짧게 일하고 몸이 힘들지도 않다더라.
어머님, 저 진짜 지금은 일하고 싶은 생각 없어요. 제 나름대로 집에서 하는 일도 있고 계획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 계획이라는 게 뭔데? 2년이나 집에 있었으면 이제 슬슬 뭐라도 해야지. 사람이 집에만 들어앉아 있다 보면 점점 더 나가기 힘들어지는 법이야.
어머님도 나가서 일하신 적 없으시잖아요. 저도 그냥 내조 열심히 하고 집에서 살림 열심히 하겠다니까요?
30년 전이랑 지금이랑 세상이 달라졌어. 집에만 있으면 쓸모없는 사람 취급당하는 거야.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아요. 남편이 저보다 돈을 더 많이 벌어오긴 하지만 제가 집안일을 다 맡아서 하니까 따지고 보면 비슷한 거죠.
그래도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너가 남편 벌어오는 돈으로 먹고 사는 기생충처럼 보일 거다.
기생충이요? 아니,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럴 거였으면 아예 결혼하기 전에 반대를 하시지 그러셨어요.
그때는 너가 조금 쉬다가 다시 일하러 갈 줄 알았지. 누가 평생 그렇게 집에서 놀고 먹을 줄 알았니?
나가서 돈 한 푼 안 벌어보고 기생충처럼 집에서 놀고 먹은 건 어머님이죠. 저는 제가 먹고 쓰는 것 이상으로 돈 벌고 있다니까요?
나 때는 다 이렇게 살았다. 요즘은 맞벌이 하는 게 당연한 세상이고 너는 어째 젊은 애가 생각하는 건 나보다도 못하냐?
자꾸 이러실 거면 그냥 차라리 어머님 아들이랑 그만 살게요. 제가 눈에 안 보여야 만족하시겠죠? 이따 오빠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짐 싸서 나가라고 할 테니까 그렇게 아세요.
저놈의 성질머리하고는.
그리고 그날 저녁에 정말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에게 당신 엄마 때문에 같이 못 살겠으니까 짐 싸서 나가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영문도 모른 채 쫓겨나면서 뭐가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고 저는 낮에 어머님과 나눴던 카톡 내용도 보여주고 더 이상 당신이 벌어오는 돈으로 먹고 사는 식충이처럼 보이기 싫으니까 이혼을 하던지 각자 알아서 따로 살자고 했죠. 남편이 자기가 엄마를 설득해보겠다고 했지만 지금까지 한두 번도 아니고 더는 못 참겠어요. 뭐라 하는 이야기도 듣지 않고 남편을 집에서 쫓아냈고 갈 곳이 없으니 결국 1시간 떨어진 시댁으로 들어가더라고요. 남편이 시댁에 가서 뭐라고 이야기했는지는 몰라도 얼마 지나지 않아 시모에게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아니, 너는 내가 뭐라고 한마디 했다고 진짜 남편을 쫓아내? 결혼 생활이 애들 소꿉장난인 줄 아니?
결혼이 장난이라 생각하는 건 제가 아니라 어머님이시죠. 남편이랑 다 합의하고 저희끼리 아무 문제 없이 사는데도 끝까지 이상한 소리하고 저를 식충이 취급하시는 건 어머님이시잖아요.
야, 내가 며느리한테 그 정도 이야기도 못하니? 사지멀쩡한 애가 나가서 일하고 돈 벌라는 소리가 그렇게 잘못된 거야?
저 돈 벌고 있다니까요? 집에서 살림만 하면서도 매달 200만 원 이상 잘만 벌고 있어요. 그냥 어머님이 제가 노는 꼴 보기 싫어서 생트집 잡으시는 거지. 제가 욕먹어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니까요?
나는 세상에 돈이 전부가 아니라고 생각한다. 사람이 대학까지 나오고 많이 배웠으면 나가서 일을 해야 쓸모있는 사람이지.
어머님이 저 유학 갔다 오는데 학비라도 한번 보태주신 적 있으세요? 우리 부모님이 괜찮다는데 대체 왜 이러시는 거예요? 아, 됐고. 어차피 이혼할 거니까 앞으로 저한테 이딴 소리 하지도 마세요.
너한테는 이혼이 그렇게 쉽니? 둘이서 가정 이루고 살기로 했으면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잘 살아야지. 네 남편 지금 돌려보낼 테니까 너도 내 이야기 한번 잘 생각해봐라. 당장 내가 하는 소리가 듣기 싫더라도 너한테 다 도움되는 소리야.
뭐래? 남편이랑 제가 문제 있어서 이혼하는 게 아니라 아줌마 며느리로 더 이상 못 살겠다고. 집 현관문도 절대 안 열어줄 거니까 은근슬쩍 돌려보낼 생각하지 마세요. 나가서 일 잘하고 뼈 빠지게 일해서 돈 벌어오는 며느리한테 새장가 들이시고요.
너 진짜 이렇게 끝내면 후회하게 될 거야.
후회는 내가 아니라 그쪽에서 하겠죠. 그렇게 저는 남편 쫓아내고 지금까지 혼자 살고 있어요. 어차피 벌어다 주는 월급 없어도 저 하나 먹고 사는데 아무런 문제도 없고 여차하면 친정 부모님들에게 더 도와달라고 하면 그만입니다. 내가 알아서 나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겠다는데 왜 그렇게 못마땅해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돈을 안 벌어옵니까? 집안일을 소홀히 했습니까? 남편이 한 달 내내 일해서 300만 원 겨우 벌어오는데 저는 집에서 놀고 먹으면서 200만 원 넘게 벌고 있잖아요. 집안일까지 저 혼자서 다 하고 있는데 뭐가 그렇게 불만이셨는지 모르겠어요. 남편에게 너희 엄마 얼굴 보는 것도 싫고 다 지긋지긋하니까 빨리 이혼 절차 마무리 짓고 각자 인생 살자고 했는데 아직까지 대답도 없네요. 그냥 이렇게 뭉개고 있다 보면 제 화가 풀릴 줄 아나 봅니다. 식충이 취급받으면서 결혼 생활 계속할 생각은 전혀 없어요. 정작 우리 부모님도 가만히 있는데 왜 한 푼 보태준 적도 없는 시모가 저 난리인지. 그렇게 여자도 나가서 일해야 하는 시대라면 어머님이나 당장 나가서 일하셨으면 좋겠네요. 맨날 돈 없다고 용돈 달라고 하시지 말고요. 이제 아들이랑 같이 살 테니 아들한테 용돈이며 생활비며 달라고 하면 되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